하면 날 받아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 가난이 너무 벗어나고 싶기도 하고 우리 집도 내가 살려야지 되겠다. 그래서 이제 바로 그 주에 비행기표를 샀어요. 편도로만 이제 어, 네, 네, 구입을 했어요.
돌아올 표를 구입하지 않고 편도로만.
그때가 스물두 살 때인데요.
예, 비장한 각오입니다.
아, 그래, 나는 한국에 나가서 내가 가수가 돼서 성공을 해서 우리 엄마 아빠 편안하게 해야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편지를 하나 써놓고 이제 아빠한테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러 들어갔어요. 아빠, 나 갈게. 그랬더니 아빠가 원래는 아, 나 갔다 올게요 그러잖아요. 근데 그냥 안 올 거니까 아빠 나 갈게 그랬더니 아빠가 가라고. 그래서 백 불 가지고 서울에 왔거든요. 그래서 그 공항에 딱 내려서 어디로 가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예, 언제 예, 그런 걸 없었죠.
그야말로 무작정 오신 거네요, 이제. 한국에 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계획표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백 불만 가지고 온 거예요, 기타 하나랑. 그래가지고 공항에서 이제 택시를 잡아타고 아저씨 여관이 많은 데로 데려가 달라고 그랬더니 아저씨가 저를 천호동으로 데려간 것 같아요, 지금 생각에. 근데 정말 그 올림픽대로가 얼마나 그 쓸쓸하게 느껴지던지. 그래서 딱 이틀이 되고 미국에서 먹었던 스파게티가 너무 먹고 싶어서 스파게티를 하나 사 먹고 나니까 돈이 백 불이 싹 떨어진 거예요.
네.
야, 이제 큰일 났다. 어디, 어디 전화할 데도 없고. 근데 하나 딱 가지고 있는 거 송승환 씨 전화번호. 그래가지고 송승환 씨한테 공중전화로 와서 전화를 했더니 너 어디냐고. 그래서 천호동에 무슨 여관이라 했더니 너가 미친 거 아니냐고. 그래서 아, 오빠 내가 갈 데가 있, 있겠냐고 그랬더니 오빠가 당연히 기다렸다고. 그래서 흔쾌히 프로덕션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데뷔를 하게 된 거예요.
어. 송승환 씨 고맙습니다. 아, 이거 뭐 어떻게 보면 도발적인 행동으로 이제 결국 어찌 모험을 통해서 이제 어쨌든 원했던 꿈을
네.
네.
이루시게 된 거 아닙니까? 저 그래서 부모님은 얼마 만에 만나신 거예요?
성공하고 사 년 만에 갔어요.
사 년 만에 부모님을 뵌 거예요?
네.
그 안에 보랏빛 향기 막 대한민국을 그냥 들썩들썩 거릴 때도 부모님이 한국으로 안 돌아오셨어요?
그 안에는 네. 네, 안 들어, 그때는 들어오실, 아, 상황이 못 되셨어요. 그래가지고 사 년 후에 보랏빛 향기 하면서부터 이제 생활비를 계속 보내기 시작하고 뭐 동생 학비 뭐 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 년 만에 공연차 뉴욕으로 갔어요.
어.
그래서 엄마 아빠가 굉장히 슬퍼하셨어요.
그때 아주 불효죠, 사실. 제 딸이 진짜 그렇게 먼 곳으로 스물두 살에 집을 나간다고 하면 전 스-, 죽어버릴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저의 돌발 행동에 보랏빛 향기가 태어난 거죠.
와.
정말.
이게
예.
보랏빛 향기를 딱 노래를 받고 첫 무대에 서서 이게 세상에 통하고 있을 때 어떤 기분이 들던가요?
어.
노래하면서 많이 울었었던 것 같아요. 엄마 아빠 생각하면서. 근데 사람들은 몰랐지만, 아, 근데 너무 여학생들이 미워해서 그게 슬펐어요. <laughs>
<laughs> 그걸 맞아.
그때 왜 그랬나 모르겠어요.
그때 왜 그,
그때는
그래서 막 그 친구들한테 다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질투. 질투했죠.
나 이렇게 어렵게 살아서 왔는데 <laughs> 아, 너희들 왜 나 이렇게 미워하냐.
그때 얘기를 하시지 그러셨어요.
진짜 남자들만 다 좋아하고.
다들 온실에서 큰 화초인 줄 알고 막, 예.
그럼 우리는 너무 진짜 유복하게만 자란 줄 알고.
다 질투하고 그랬죠, 여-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
여학생들이.
이쁘고 그러니까 밉더라고.
예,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자분들이 날 안 미워했으면 좋겠어요. 알고 보면 좋은 여잔데. <laughs>
항상 기회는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 강심장은 누굽니까? 누굽니까?